이번 챕터에서는 바닥을 작성해 볼 건데요. 먼저 기존에 작성되어 있는 이 건물 패드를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. 쓰리디 view에서 이쪽 모서리 쪽에 왔다 갔다 해보시면은 패드 땡땡 뭐 이렇게 패드 땡땡 패드 일이라고 나오죠. 그때 클릭해서 선택해 주시고요. 저희가 바닥을 작성하기 전에 이 패드 레벨을 좀 내려줄 겁니다. 바닥 높이만큼 내려줄 건데요. 바닥과 패드가 중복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먼저 패드를 선택하고 왼쪽에 보시면 패드 레벨이 지하 일 층으로 되어 있죠. 지하 일 층보다 마이너스 백오십만큼 내리겠다라고 간격 띄우기 값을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레벨로부터 높이 간격 띄우기가 백오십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. 네, 이제 지하 일 층에서 바닥을 작성해 볼 건데요. 먼저 평면 view 중에 지하 일 층 view로 이동을 해주시고요. 바닥은 건축 바닥으로 작성해 보겠습니다. 건축 탭에 바닥 명령을 실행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유형을 먼저 선택할 건데요. 아까 패드를 백오십만큼 내렸죠. 그 이유는 저희가 백오십 두께를 가진 바닥을 작성하기 위해서입니다. 먼저 유형 중에서 일반 백오십 밀리미터 바닥으로 설-, 선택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그리기 방식을 직사각형 형태로 바꿔주세요. 그리고 이제 도면에서 기둥의 왼쪽 상단 모서리에서 그리고 반대편 하단 모서리 끝까지 선택을 해주시고요. 바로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지하 일 층에서 작성된 바닥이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이 선택된 상태 그대로 클립보드 패널에서 클립보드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 중에서 선택한 레벨 정렬 실행을 해볼게요. 그리고 어떤 레벨에 붙여넣기 할 건지 각각 지하 일 층을 제외한 모든 레벨을 선택해 주시고요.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쓰리디 view로 가서 보시면 이렇게 바닥이 완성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쓰리디 view에서 보실 때 이렇게 바닥과 그리고 보들이 이렇게 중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둥과도 이렇게 중복이 되어 있죠. 이렇게 된다면 이만큼씩의 물량이 중복돼서 계산이 되겠죠. 그래서 저희는 먼저 작성된 기둥과 프레임의 레벨을 좀 조정해 볼 건데요. 먼저 기둥의 모든 유형을 선택할 때 모든 instance를 선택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. 이 구조 기둥, 어, 동일한 유형을 전부 다 선택하는 그 명령어는 에스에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저희가 선택하려는 유형 하나를 선택하고 에스에이를 누르면 동일한 유형이 전부 다 선택이 되죠.
그 상태에서 저희가 바닥 두께만큼 상단에서 레벨을 조금 내려줄 거예요. 구조 기둥의 상단 간격 띄우기 왼쪽 특성 창에서 구조 기둥의 상단 간격 띄우기 값을 보시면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 값을 바닥 두께만큼 마이너스 백오십을 내려줄게요. 그러면 이제 구조 기둥이 바닥 아래 면까지 정확하게 내려가겠죠. 똑같이 구조 프레임도 마찬가지로 먼저 동일한 유형을 S의 명령으로 다 선택을 해주시고요. 얘도 백오십만큼 내려줄 건데요. 이 구조 프레임은 왼쪽 특성 중에서 Z 간격 띄우기 값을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. Z 간격 띄우기 값에서 마이너스 백오십 입력하고 적용해 주시고요. 그러면 이제 동일하게 바닥 아래 면까지 정확하게 내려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. 네, 여기까지 저희 바닥을 완성해 봤고요. 그리고 작성된 객체의 레벨 바닥 아래 면까지 조정하는 것까지 완성해 봤습니다.